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펫샵에 갔을 때 주의하셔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펫샵에 갔더니 정말 많은 강아지들이 나를 보고 꼬리를 흔들고 반갑다고 하네요. 아, 너무 마음이 심쿵심쿵하죠? 너무 귀엽고 다 데려가고 싶고. 근데 이제 눈이 딱 마주쳐서 아, 이건 나랑 운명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덜썩 데려가요. 그러시면 안 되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견종을, 내가 선택한 견종을 저기 생각하신 견종이 있으시면요, 가서 그 견종이 어디 있나 이제 물어보시고 그 견종을 이제 어, 충분히 상담을 하셔야 돼요. 성격은 어떤지. 왜냐면 견종에 따라서 <clears throat> 다르지만 또 그 견종이라 그래서 다 똑같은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 아이는 성격이 어떠냐, 어, 이런 거를 차근히 물어보셔서 아, 나랑 맞을 것 같으면 이제 생김새겠죠. 음, 생김새를 보고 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건강. 건강이 사실은 제일 중요해요. 내가 이 아이를 데려갔는데 아프거나 그러면은 정말 너무너무 당황스럽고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랬기 때문에 돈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건강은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단 눈곱이 끼지 않았나, 그리고 귓속은 깨끗한지, 똥꼬에서 어 이제 설사 냄새 같은 건 나지 않는지, 아니, 똥이 묻, 이렇게 설사똥 같이 이렇게 지른 똥이 물어, 묻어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피부가 깨끗한지, 털 이렇게 털 빛깔만 봐도 알아요. 털 빛깔이 윤기가 나고 이렇게 그런 아이들은 피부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일이 뭐 속까지 뒤져볼 필요는 없으세요. 그냥 털 빛만 좋아도 어, 어느 정도 피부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막 그 털 속까지 다 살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조금 음, 뭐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좀 이게 펫샵 주인 입장에서는 조금 눈살이 찌푸러지기도 해요. 왜냐면 비전문가가 봤을 땐 그렇게 한다고 잘 알지도 못해요, 사실은. 근데 저희는 이게 빛깔만 봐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아, 치아 문제. 아, 치아가 이렇게 언더라고 해서 아, 아랫니가 바깥으로 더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 견종은 따로 있어요. 이제 주댕이가 조금 뭉툭한 애들, 퍼그, 프렌치 불독 이런 아이들은 그게 정상 치아고요. 음, 앞니가 살짝 좀 더 아랫니보다 나온, 나왔는지 요런, 요걸 보시면 돼요. 너무 많이 나오면 그게 또 오버라 그래서 음, 그렇게 하면 나중에 이렇게 음식물을 씹을 때 굉장히 어, 아이가 불편하기 때문에 소화 관련계가 좀 아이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아는 무조건 건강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치아 상태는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와 이끼리 이렇게 맞물려, 윗니 아랫니가 이렇게 맞물려 있으면 이걸 절단성이라 그래서 요, 요런 경우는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면 윗니빨이 살짝 이렇게 덮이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아랫니가 이렇게 나와 있거나 윗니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런 아이들은 가급적 분양을 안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시면은 음, 분양 받는, 예, 펫샵에 가서 분양 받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약서도 꼼꼼히 살펴보시고 어, 어떻게 여기 아이가 아팠을 때 어, 어떤 부분까지 여기서 해결해야 되는지, 그리고 특히 주, 저기 중요한 거는요, 우리 아이를 분양받았을 때 어, 우리 아이가 음, 거기 펫샵에서 보통 협력병원이 있어요. 그 협력병원을 통해서 가야만 어, 우리 아이 병원비가 할인율이 있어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많은 데는 오십 퍼센트까지 있어요. 저희는 오십 퍼센트까지 해드려요, 협력병원에서. 그래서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 강아지가 아프거나 나중에 혹시 다쳤을 때, 중대한 또 수술을 할 때 이렇게 많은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병원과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 그 연계병원이 내, 이렇게 그 가기가 그래도 편리한 곳에 있으면 그 연계병원은 저희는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저희 강아지를 예, 아주 예쁜 강아지를 분양 받으셔가지고 예쁘게 교감하면서 평생토록 잘 키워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강아지 키우면 정말 행복해져요. 그 다음에는요, 제가 어, 강아지를 분양받고 와서 이제 가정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